처음에 콜 연결된 것 자체가 블로그 광고.
아니요, 저희한테 뭘 보고 전화 주셨어요도 아니었어요. 그냥 큐엠식스 있어요 이건데요.
큐엠식스 본인들 광고 해놓은 거 있잖아.
그래서 저희는 전산부 코드로 불러드리고 와가지고 그 차 마음에 안 드니까 이 차로 사실 저희가 다운은 진짜.
다운 계약서 안 썼으면 잡을 거 없지 뭐. 맞잖아.
네, 사장님, 사장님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지금.
아니 뭐 내가 솔직히 솔직히 얘기할 게 있고 뭐 거짓말하고 얘기할 게 있어?
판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아, 아,
껄렁껄렁한 애들 많다. 우리 내리면 깜짝 놀라겠다. 아이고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왜 하는지 알죠?
네.
어떻게 하면 될까?
사장님, 저 그 엊그제 통화했던 사람이에요.
환불해야지 이거. 허위매물 했잖아.
아, 그래서 허위가 허위가 아니.
블로그 광고 다 있어. 내 아닌 건 인정해. 아닌 거는 아닌 거고 이건 한 거 맞아. 우리는 정확하게 정확하게. 하기 싫으면 환불 안 해도 돼. 내가 허위매물 한 거 보여줘 지금?
저희 이분들한테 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얘기한 적도 없어요.
하는 게 허위매물. 다운 계약서 왜 자꾸 쓰지 말고.
다운도 안 썼어요, 사장님.
천칠백구십 대 있잖아.
네?
차 얼마에 팔았어? 계약서 있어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아, 예, 다운 인정할게요.
환불하면 돼요. 대화 안 돼, 나. 이게 한 번 해주면 선천을 베풀면 이게 계속 우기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.
근데 사장님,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, 저희가 이분들한테 무슨 차를 얼마에 싸게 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오전을 한 것도 아니고요.
처음에 콜 연결된 것 자체가 블로그 광고.
아니요, 저희한테 뭘 보고 전화 주셨어요도 아니었어요. 그냥 큐엠식스 있어요 이건데요.
큐엠식스 본인들 광고 해놓은 거 있잖아.
그래서 저희는 전산부 코드로 불러드리고 와가지고 그 차 마음에 안 드니까 이 차로 사실 저희가 다운은 진짜.
다운 계약서 안 썼으면 잡을 거 없지 뭐. 맞잖아.
네, 사장님, 사장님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지금.
아니 뭐 내가 솔직히 솔직히 얘기할 게 있고 뭐 거짓말하고 얘기할 게 있어.
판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아, 아,
그니까요. 근데 허위가 아닌데 다운 쓴 건 저희가 백 번 천번 인정해요. 인정해서 그대로 신고하고 저희 마진 다 뱉을게요. 그대로 신고해가지고 저희 판매 이익 세 번 다 낼게요. 최근에 저랑 사장님 티구안으로 전화했을 때 티구안 저희
많이 내가 얘기 많이 해줬잖아 그때도.
매입했어요. 네, 근데
그때 이후로는 저희도 다운 안 쓰려고 하는데 그때 겹쳐가지고 판매됐던 거라서 저희 그 뒤로는 다운, 다운 아예 안 쓰려고 그래요. 팀장평가 하나도 없이 하려고 저희도 그러고 있는데
아 그 띵 잡히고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띵 잡히지? 왜 했어? 본인 얘기 좀 해봐요.
다운 쓰면 죄송해요.
왜 했어?
그거 저희 지금
아니 내가 얘기해잖아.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솔직하고 뭐 구라가 어딨어. 아니 나한테 솔직하게 안 얘기할 게 뭐가 있고 뭘 자꾸 솔직해.
아, 그래도 얘기를 하는 건데 아니, 그러니까
억울할 게, 아 억울할 게 없지. 본인도 잘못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그래서 사장님
내가 억지 부리는 거면, 내가 억지 부리고 이러는 거면은 내가 그날도 그랬다고. 나 그거 영상도 하지도 않았고 그거 아직 본인이 티구안 그건가? 근데 옛날에 나한테 걸렸었지.
저예요, 저.
전화번호가 있던데? 나한테? 연습도 살잖아. 그치?
저번에 전화 한 번 주셔가지고 신고도 그것도 시장에서 나와갖고 환불 안 하고 그냥
아 그거 잘못한 거잖아. 근데 이건 안 돼.
서로 얘기해가지고.
하고 싶은 대로 하자고 각자. 여기 그러면 마진 신고해. 내 스타일로 할게. 그러면 되잖아. 내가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 본인도 잘못 안 하면 내가 뭐, 내가 그날도 그랬지. 정직가야 돈 많이 벌으라고, 하자 잡을 거 없다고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하고, 티구안 친구는 자기가 말을 이상하게 한 거는 본인도 인정해서 그냥 그래서 어.
깔끔하게
깔끔하게 했고, 내가 그 라이트 까진 것도 오십만 원 얘기해가지고 그거 해서 끝났다고.
했으면 사장님. 예. 예.
나 많이 양보한 거야. 근데 이거는 내가 양보를 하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게 본인도 잘못했는데 뭐.
근데 사실 그건 알아주세요. 저희가 그 금액을 안 좋게 해가지고 허위로 땡겨가지고 팔았으면 백 번쯤은 저희가 환불해드리는데 그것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
본인도 광고가 허위 블로그 광고 나가고
그 전에 나갔던 거라 저희 다 내려달라고 예, 다 요청을 해놓은 상태.
해야지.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 봐봐요. 다운도 안 쓰려고 했어야 했는데 썼어, 그치? 요청을 해놨어야 했는데 광고가 안 내려갔어.
아 그래도 아 그러니까 제가
허위매물 광고 안 내려갔다고. 그러면 다 해놓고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사장님한테 할 말이 없는 거야.
그래서 저희도요 얘기해가지고 뭐 차 있어요 물어봐서 없어요 사장님.
응. 사장님 내가
근데 사실 저희
제가
사장님 거 계약서 지금 내가 다 보여줄게. 이거 인정이에요. 앞유리 깨진 것도 인정. 근데 사모님 요거까지 얘기하면 요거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이거 문제라 그러면 이건 안 되고 중고차 사셨으니까 예.
이거는 안 되는 거야?
이런 것까지 저한테 해달라면 이거는 내가 못 해드리고 예.
알았어. 알았어. 알았어요. 반은 해주신다 그랬어요. 원래는.
그게 아니라 돈을 받을 거잖아요.
알겠어요.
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얘기할까?
이천이백. 아우, 나 더워.
송진이 얼마야? 잘 모아 이거 더워가지고. 송진이 얼마인지 어차피 물어보면 나오는데 왜 얘기를 안 해?
아 이천삼백 개 들어가 있어요.
딱 얼마냐? 딱 정확하게. 그건 기억이 안 나?
따로따로 받았거든요. 사모님이 보고 나가지고 사장님 혹시 그러면은 네, 그게 아니에요.
아니 본인이 받았을 거 아니야. 나한테 돈 몰라. 송진이
형님이 다운된 거
안 되지. 손님이 원하는 경우가 어딨어. 본인들이 푸는 거지. 국세청 세무사 가서 물어봐.
아예 그냥 저희도 안 받.
당연히 안 되는 거지. 뭐 안 되는 얘기 자꾸 해. 커피는 한 잔 먹자. 커피는 먹어. 내가 사줄게. 환불은 환불대로 하고 커피 뭐 먹을 거야? 아이스 아메리카노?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개요. 제가 살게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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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해. 왜 쟤네 뭐 허위매물 했는데 쟤네 거는 사주실 필요 없고. 송진이 얼마야? 송진이.
어, 충전 얼, 이거 얼마야?
뭘 안 해. 일 오래 했는데. 씨, 거짓말 할 거야?
아유, 일을 지금 다 시켜.
십 개월은 오래 했잖아. 허위매물 십 개월이면 뭐. 이거 하바 계산이 안 된다고 마진 계산이? 되잖아. 내가 해줬잖아. 마진 계산 했죠. 오백 개 무조건 넘지. 자꾸 안 이러잖아. 자꾸 줄이잖아. 줄이면 내가 뭐 덜 받냐? 계산 정확하게 하면은 너네 더 줘야 돼. 환불할 때 하더라도 커피는 먹어라. 커피는 사줄게. 빨리 어떻게 할까 말까. 빨리 나 피곤해. 나 가야 돼. 나 또 환불하고 또 가야 돼.
저도 그래요.
그러니까 그만 나랑 관계 하지 말고.
아, 근데
아, 그 사장님 솔직하게 뭐 제가 억울해요. 억울할 게 뭐 있어. 뭐 억울해.
억울하죠, 안 억울해요? 이게 저희가 허위로 땡겨서 허위한 거면은
광고가 허위라니까 자꾸 왜 그래. 첫 통화 연결된 게 허위라고 내가 억지 부리는 게 아니죠. 그럼 내가 환불하지 말라고 그러잖아. 본인 지금 내가 하는 거 같아?
저희 손님이랑 처음부터 통화 녹음한 거를 드릴까요?
광고 보고 연결된 게 있잖아. 뭐 억울한 표정이 이렇게 무죄였다고.
송사 세금 대부분 다 세금 다 내고 뭐 하고 오늘 이거 빼고 없거든요. 내가 하나도 없고
너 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. 너네 전체의 계약서를 얘기하는 거잖아, 그치? 너네 한 것만 해도 네다섯 개 되겠다. 환불한 것만.
저희가 다 얘기해가지고 막 그렇게 식으로 해가지고.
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? 그거 내가 그랬잖아. 어, 하지 말라니까. 내가 너 억지로 하라고 그랬어? 맞잖아. 내가 억지로 환불하라고 그래? 아니잖아. 내가 강압적으로 했어. 내가 커피도 사주면서 환불하는 사람인데? 얼마나 친절해. 커피도 내 돈으로 다 사주고. 내가 너한테 한마디도 안 했잖아, 그치? 나랑만 얘기했잖아, 그치? 너넨 둘이고 난 혼자잖아. 그러니까 얘기를 하잖아, 지금. 깔끔하게 하고 말자. 난 그게 좋을 것 같다. 우리 동생들한테. 그리고 앞으로 잘하면 되잖아. 장사 정직하게. 사모님, 사백육십만 원 받고 저 타면 돼요. 유리를 갈아줄 거야. 뒤에 트렁크를 찌그러지면 그건 사모님이 하셔. 사백육십만 원 받으면 최대한 해드리는 선이요. 맞죠? 그러면 비싸게 산 거 하나도 없는 거고, 유리 깨진 거 갈아주기로 했고, 여기서 트렁크 요만큼 찌그러진 거 그거는 그냥 사장님이 하시고, 맞잖아.
아, 그거는 알겠어요.
뭐 그 저게 백만 원씩 나오진 않으니까요. 그렇죠? 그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잠깐 계세요. 사백육십만 원. 뒤에는 아니에요. 뒤에는 아니야.
알겠어요.
유리까지. 아버님, 아버님 갈게요, 우리.
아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끝났으니까. 만나지 말자.
고생하셨습니다.
만나니까 괴롭지. 대화가 안 돼서. 잘 마무리해, 유리. 예.
들어가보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네, 예.